딱봐도 외국인 모델 같은 이분의 이름은 카리모바 엘리나이며 한국 이름은 장엘리나입니다. 놀랍게도 이중국적 아니고 대한민국 국적만 가지고 있는 한국인이며 인스타 팔로워 260만 명, 유튜브 구독자 70만 명, 틱톡 팔로워는 무려 1200만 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으로 귀화한 사람 중에 가장 아름다운 그녀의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장엘리나는 1998년 우즈벡에서 태어났으며 당시 이름은 엘리나 일다로브나 카리모바였습니다. 한국식으로 성을 앞으로 땡겨서 카리모바 엘리나로 활동하고 있으며 민증에 적힌 이름은 장엘리나입니다. 양쪽 부모님 모두 러시아, 우즈벡, 우크라이나 쪽 혈통을 가졌기 때문에 한국인 유전자가 섞이지 않은 오리지널 외국인입니다. 그녀는 4살 때까지 우즈벡에 살다가 어머니가 한국인 남자와 재혼하면서 한국으로 넘어오게 되었으며 이때부터 한국 국적을 가지고 학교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러시아어, 한국어, 일본어, 영어까지 총 4개 국어를 구사할 수 있으며 러시아어와 한국어는 원어민 수준으로 합니다. 4살 때 우즈베키스탄을 떠났기 때문에 언어를 잊을 수도 있지만 어머니의 영향으로 언어를 잊지 않고 꾸준히 사용했습니다. 또한 한국에 있는 러시아인 친구들과 매우 친하게 지내고 있으며 그녀들과 만날 때는 러시아어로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언어 능력이 뛰어난 그녀는 일본에서 약 6에서 7개월간 살았던 적이 있는데 이를 계기로 일본어를 배우게 되었으며 대한민국 교육의 힘으로 영어까지 섭렵했습니다. 2015년부터 페이스북으로 활동하기 시작한 그녀는 눈에 띄는 외모 때문에 순식간에 팔로워가 늘었는데요. 2016년 엘리나와 같은 학교 친구였다는 사람이 네이트판에 익명으로 저격글을 올립니다. 저격 내용을 보면 장엘리나는 허언증이 심하며 사개국어를 한다는 것도 거짓말이며 영어도 제대로 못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싸가지가 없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했으며 욕도 겁나 많이 한다고 저격합니다. 이 글은 네이트판 특성상 순식간에 높은 추천을 받았고 며칠 뒤 엘리나는 장문의 반박글을 올렸는데요. 사개국어는 사실이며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현재는 익숙하게 잘한다고 밝혔으며 허언증과 가족 이야기를 모두 반박합니다. 이후 추가적인 저격글이 올라오지 않아서 저격 사건은 마무리되었지만 네이트판 회원들에게 장엘리나는 그냥 꼴보기 싫은 페북스타 정도로 여겨졌습니다. 한편 엘리나는 이 사건을 통해서 타격을 입기보다는 그녀를 모르던 남자 팬들이 팔로워를 하기 시작하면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그녀는 인플루언서 겸 모델로 활동하고 있으며 키는 163cm로 작은 편이지만 워낙 넘사벽 비율과 글래머러스한 몸매 때문에 전혀 작아 보이지 않습니다. 특히 장엘리나 자신도 본인의 몸매에 대한 장점을 정확히 알고 있어서 인스타그램에 수영복 사진을 자주 올립니다. 에이프릴 스킨과 MLB의 모델을 했으며 2019년에는 서든어택 모델을 하면서 캐릭터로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 모델인 다샤타란과 굉장히 친분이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함께 유튜브도 찍었지만 러시아 전쟁 이후에 합방을 자제하고 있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그녀는 단지 타고난 미모 때문에 많은 팔로워를 가진 셀럽이 된 것도 사실이지만 원래 가수가 꿈일 정도로 노래와 춤을 잘 춥니다. 그녀는 유튜브에 꾸준하게 커버 영상을 올리고 있으며 기회가 된다면 언제든 데뷔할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학업 때문에 가수를 포기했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웬만한 가수보다 더 유명해졌기 때문에 조만간 앨범이 나오길 기대하는 팬들도 있으며 요즘은 간간히 피처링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여동생은 장유나입니다. 엘리나 어머니와 한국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이며 2004년 한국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동생 역시 엄청난 미모로 이슈가 되면서 그녀의 어머니에 대한 궁금증도 커지게 되었는데요. 공개된 어머니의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역시 유전자는 이길 수 없다면서 다시 태어나는 게 가장 빠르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장유나 역시 인스타 팔로워가 80만 명에 육박하고 있으며 본인을 예술가라고 말하는 그녀는 엄청난 그림 실력으로도 유명합니다. 아무래도 혼혈이기 때문에 언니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 있으며 언니보다 키도 더 크기 때문에 조만간 모델로도 더 활발하게 활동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자매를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안티도 많지만 꾸준히 응원하는 팬들이 더 많습니다. 앞으로도 힘내서 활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